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피아이이, 상승 확률은 70%입니다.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 모두 안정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단기 과열 신호도 함께 나타나고 있어 유의가 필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현재 주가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5일 이동평균선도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MACD와 MACD oscillator 모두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어 강한 매수 신호를 제공합니다. RSI 지표는 60.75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으며 CCI도 95 수준으로 단기적으로 가격 상승세가 다소 과열됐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OBV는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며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이 활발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근접하고 있는 점, 그리고 envelopes 상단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점도 가격이 단기 고점에 근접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 외에도 이치모쿠 클라우드 상단에서 가격이 유지되고 있으며 모멘텀 지표와 투자 심리 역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RSI가 70을 초과할 경우 단기 매도 신호로 작용할 수 있어 일정 수준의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매우 긍정적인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2024년 매출이 20.95% 증가했으며 2025년에는 매출 1,500억 원, 당기순이익 153억 원이 예상됩니다. 영업이익은 196억 원으로 예측되며 이익률 측면에서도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경영 효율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다만 현재 PE 비율이 26.69로 다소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향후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가 주가에 선반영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평가 논란은 존재하지만 성장성 높은 기업이라는 점에서 투자 매력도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총평. 현재 시점에서 기술적 흐름은 안정적이며 매수세도 유효하지만 RSI와 CCI가 과매수에 근접해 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은 염두에 둬야 합니다. 펀더멘탈은 우수하지만 현재 주가가 다소 고평가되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중장기적으로는 실적 추이를 꾸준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신중하면서도 기회를 노리는 접근이 적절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피아이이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